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첫째 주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봄 동아리 소개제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 칠십여 개의 중앙 동아리를 모아볼 수 있고 동아리별 특징과 활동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동소제와 더불어 동아리 소개집도 발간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박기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공이이 봄 동아리 소개제가 온라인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공이이 봄 동소제를 위해 별도의 웹사이트가 마련됐으며 해당 웹사이트에서 다양한 우리 학교 중앙동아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총 칠십여 개의 중앙동아리를 한 번에 모아볼 수 있고 분과별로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분과는 총 여섯 개로 학술매체분과, 취미교양분과, 인권봉사분과, 연행예술분과, 무예운동분과, 종교분과로 구성됩니다. 이번 온라인 동소제에서는 동아리의 특징과 활동 내용이 소개되며 각 동아리가 받았던 오해와 이에 대한 재치 있는 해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채로운 사진 자료와 동아리를 소개하는 해시태그 등 동아리 활동에 대한 풍부한 정보가 게시됐습니다. 온라인 동소제와 더불어 이공이이 봄 동아리 소개집이 발간됐는데요. 동소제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백육십사 페이지로 구성된 동아리 소개집에는 여섯 개 분과의 중앙동아리뿐만 아니라 기타 학내단체에 대한 정보도 담겼습니다. 나아가 동아리 소개집을 통해 동아리의 활동 장소, 에스엔에스 주소, 연락처, 가입 방법 등 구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 네. <laughs> 어, 저는 이번에 새로운 동아리에 가입해볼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마침 메일로 봄 동소제 사이트랑 동아리 소개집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구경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여러 중앙 동아리에 대한 소개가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잘 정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그동안 동아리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오해에 대해서도 해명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동소제에서 어떤 동아리들이 있나 확인을 하고 동아리 소개집도 다운받아서 읽어봤는데요. 동아리 소개집은 recruiting 정보나 에스엔에스 주소 같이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다뤄주고 있어서 상당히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온라인 동소제와 동아리 소개집과 관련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대학교 동아리연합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동아리연합회가 발송한 메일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봄 기운과 함께 캠퍼스가 활기를 띠는 지금 새로운 동아리 가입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동아리 가입을 고민하고 있다면 이번 동소제 사이트에 방문해 각양각색의 동아리들을 접해볼 수 있길 바랍니다. SUB 뉴스 박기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학교 중앙도서관과 관정도서관은 코로나십구 이후 운영에 잦은 변동이 있었는데요. 이번 학기에는 대면 수업 전환과 거리두기 시행 완화로 인해 축소됐던 출입구 개수를 늘리고 운영시간 또한 다시 늘리는 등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구체적인 운영 방침은 우리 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정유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중앙도서관 및 관정도서관은 우리 학교 구성원의 안전을 위해 출입구 및 운영시간 축소, 출입구 문진 및 발열체크, 스터디룸 폐쇄, 일반인 출입 제한 등의 방침을 유지해왔는데요. 이번 대면 수업 전환과 거리두기 시행 완화로 인해 운영에 변동사항이 있었습니다. 기존 대면 학기의 경우 관정도서관 열람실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한 시, 중앙도서관 자료실의 경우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열한 시까지 운영됐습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은 이천이십 년 팔월 정부 방역수칙 단계별 조치에 따른 중앙도서관 운영계획을 발표해 이용 출입구를 축소하고 열람실 내 좌석을 거리두기로 예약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오픈형을 제외한 그룹 스터디룸을 폐쇄하고 자료실과 열람실 모두의 외부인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자 본부는 같은 해 관정관 이, 삼 층의 스터디 가든에서 이 인 이상이 함께 앉아 대화하는 것을 제한했고 사 층의 그룹 스터디룸도 폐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는 중앙도서관 열람실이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두 시간 단축된 운영시간으로 이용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거리두기 완화 조치와 대면 수업 방침이 실시됨에 따라 우리 학교 도서관은 지난 이십팔 일부터 네 개로 축소됐던 도서관 출입구 개수를 아홉 개로 다시 늘렸고 본관 지하 이 층도 개방해 도서관 이용에 불편을 덜었습니다. 중앙도서관과 관정도서관의 운영시간 또한 기존 대면 학기와 동일하게 운영됩니다. 대면 수업 전환에도 불구하고 아직 코로나 이전으로 완전히 돌아가지 않은 운영 방침들도 존재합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 관계자에 따르면 작년 칠월부터 운영이 중단됐던 관정관 그룹 스터디룸의 경우 지난 이십팔 일부터 이용은 가능해졌지만 이용 인원 제한이 기존 인원의 절반 정도로 운영됩니다. 열람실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한 한 칸 띄어앉기가 이뤄져 총 수용 인원의 변화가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는 외부인도 열람이 가능했던 삼 비 열람실도 아직 외부인 이용이 불가합니다.
자주 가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도서관에는 마이크 사용이 가능한 곳이 이제 스터디 가든이랑 그룹 스터디룸 정도라서 좀 자리를 잡는 게 쉽지 않아서 자주 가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공지사항을 보고 확인한 게 아니라 그냥 들어갔다가 어, 여기도 되네? 이런 식으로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우리 학교 도서관의 구체적인 운영 방침은 도서관 홈페이지에 접속해 도서관 안내 배너를 클릭하면 알림 및 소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면 수업 전환에 따라 학교 시설 운영에 변동사항이 있는지 이용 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월부터 모처럼 수업을 들으러 온 학생들로 붐비는 교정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방역수칙을 준수해 우리 학교 도서관을 찾는 발걸음이 더욱 늘어나길 바랍니다. SUB NEWS 정유진입니다.
사월 첫째 주 단신입니다.
우리 학교 중앙도서관 관정관 일 층 갤러리에서 이번 달 삼십 일까지 무턱대고 평등한 지도 전시가 개최됩니다. 교내 학생단체 서배공과 함께 배리어프리 확충에 대한 인식 확산을 위해 진행됩니다. 농생명과학공동기기원에서 우리 학교 구성원의 연구 역량 향상을 위해 연구장비 교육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험실습 교과목을 수강 신청한 학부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공동기기원 행정실로 문의가 가능합니다. 기초교육원에서 이번 달 이십이 일까지 학부생 연구 지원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도전적이고 창의적인 과제 수행을 통한 올바른 문제의식 함양을 목적으로 하며 신청은 마이수능 홈페이지에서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사월 첫째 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